히어로 마스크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똥손도 모집하나요?
안녕하세요.
아, 이것도 진짜 쉬워요.
왜냐면 이 손은 금손, 내 손은 똥손. <laughs> 아,
진짜 쉬워요. 진짜 진짜 쉬워요.
네.
일단 색조합이 조금 중요하긴 한데 이제 저희들의 공식색인 하늘색을 주로 테마로 가지고 왔고, 저는 이 앨범 요 자켓을 너무 좋아해서 핑크색이 조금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조금 골라왔어요.
아, 요렇게 섞일 수 있는 걸로.
네, 요렇게 섞일 수 있는 걸로. 그리고 파츠 같은 거 파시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알파벳 있는 것들을 팔아요. 이렇게 일단 골라왔어요.
너무 아기자기해 이거요.
네, 요거를 이제 마스크 줄에다가 넣는 거죠.
귀여워. 아, 그러면 귀 있는데 마스크 걸리는
너무 귀여워.
그쵸,
자리에다가 이렇게
음,
그쵸.
I am hero가 보이겠네요.
한번 이렇게 보시겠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색깔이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똑같은 이름이지만 또 이렇게 색이 또 다 다르죠.
아, 음, 너무 귀여워요.
요런 재미도 또 있습니다. 줄은 요건 낚싯줄이라고 해가지고 텐션이 없어요.
튼튼한.
늘어나지가 않아요.
음, 음,
마스크 줄을 늘어나는 걸로 하시면 이렇게 당기다가 다 끊어지는 수가 생겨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요렇게 안 늘어나는 걸 쓰세요. 안 늘어나는 걸 쓰시고, 자, 이제 생각해보세요. 여기다가 막 구슬을 넣었어요. 이 뒤로 다 빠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 뒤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로 막아놓는 거예요.
아,
마스킹 테이프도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은 1,000원이면, 네, 1,000원이면 4개나 줍니다.
1,000원에 4개. 1,000원에 4개.
요거를 끝에다가 요렇게 대충 막아놓는 거예요.
빠지지 않게
네.
빠지지 않게.
구슬이.
요 상태로 원하는 대로 그냥 끼시면 돼요.
오케이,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I'm Hero를 앞에서 보이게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끼는 거죠.
그러면 그렇죠.
아,
그리고 한 두 개 끼고 I'm hero를 껴야 되겠네요.
그쵸.
그죠? 이렇게.
아,
그리고 하나 팁을 더 드리자면 I'm Hero라고 하실 거잖아요.
네.
네.
I'm 뒤에 작은 거 하나 껴넣으세요.
아, 그래야지 띄어지지.
그래야 띄어쓰기가 보여요.
아,
그냥 쭈르륵 해도 사실 상관없긴 한데 그러면 이제 가독성이
그래도
그렇죠.
떨어지니까.
아, 오, 이거 완전 꿀팁이에요.
가독성.
해보세요 이제.
응원봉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그거 안 가져가면 콘서트 반이 재미가 없어.
와, 그리고 응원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응원봉 있어야 돼요.
딱 그 원격으로 조정이 돼가지고
하니까.
그쵸.
노래에 맞춰가지고 색상이 그때그때 바뀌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응원봉은 사실 내가 흔들고 재밌는 것도 있지만 내 가수가 보이니까.
보이니까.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공식 굿즈는 웬만하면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맞아.
특히 응원봉. 만들어 놓으면 사실 이렇게 작은 것들이 예쁘거든요.
그쵸?
근데
오래 걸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래 걸리긴 해요. 요런 게 사실 쉽게 깰 수는 있어요. 근데
했어요?
아직 안 꼈어요. 한 3개 끼고 끼려고요.
세 개 끼고
네, 한두 개 끼고 그리고 시작하는 게 예뻐요.
끼고.
I부터 해야 돼요.
그쵸.
요거를 착용하셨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I. 음.
다
따라해야지.
이렇게 대보세요.
다 했는데 히어로에서 오부터
음. 어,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럼 제가 너무 끔찍하다.
어.
그 밑으로부터 와야 돼.
그럼 진짜 울고 싶겠다.
어, 네, I부터.
그럼 I부터 I, M, 그다음 M.
음.
이제 임영웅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나도 32살이 됐고 결혼도 해야 되고 아이도 낳고 이랬더니 팬들이 안 돼요!
되게 싫어하죠?
그러면서 이랬잖아. 다 가놓고 왜 저만 가지 말라고 하냐고 본인들은 다 가고 뒤집었어.
어, 다 가놓고. <laughs> 왜냐면은 잘못됐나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우리 딸이 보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요렇게 끼시고, 요렇게 끼시고, 그쵸?
응. 아, 돌리면 돼. 아, 이걸 이렇게 뒤집었어야 됐어.
이게 돌아가니까.
근데 이거 팬분들 모여서 하면 그리고 팬 뭐 완전 뭐 영웅시대 아니어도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그치. 응. 치매 예방이에요.
어,
궁금한 게 착장 중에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검정색으로 반짝이로 시작해서 흰색으로 마무리했죠.
어, 앞부분에 네. 근데 흰색도 잘 어울리고 검정도 청바지 입고 나왔을 때,
음.
청바지도 입었어요?
앵콜 때.
아, 앵콜 때는 약간,
아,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 고 착장 정도는 괜찮지
아직 못 보신 분도 계시는데.
착장 정도는, 착장 정도는.
않나? 네.
근데 너무 대학생 같았어.
어떡해.
그러니까 여자 팬분들이 좋아하는 마음은 제가 짐작이 되잖아요.
음,
아, 이래서 좋아하나 보다. 근데 남자 팬들은 어떤 매력이 있어 좋아할까? 그게 좀 궁금해요. 많진 않았지만 소수 정예였어.
근데 워낙에 열심히 살고 사실 겸손하고 사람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인성이.
그렇게 높은 데 있어도
아, 근데 그 말이 좀 와닿긴 했어. 얼마 전에 유퀴즈 나와서 자기가 잘하고 있나?
뭐요? 네.
아니면 내가 지금 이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
맞아요.
항상 그런 생각을 한다고.
맞아요.
그런 걱정을 하긴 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해서 좋은 자리까지 왔지만 그걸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맞아요. 저는 진짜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잘 나갈 때 잘하는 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아요. 잘 나갈 때 막 나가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더 많아요, 사실.
네.
맞아요.
그 우리 흔히들 말하는 연예인병 걸리면 진짜
네.
맞아요.
답 없죠.
답 없죠.
진짜 답 없죠.
진짜 답 없죠.
그러니까 그런 모습 때문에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음,
그니까요.
아, 약간 아들 같다는 마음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진짜 그런 마음으로.
아들은 아들인데 엄청 잘난 아들이지.
그거 얼마나 든든하시겠어요, 또 그게.
예. 전 임영웅 씨 엄마가 제일 부러워요.
그니까요.
저는 그 이제 그 경연 프로그램 했을 때 그때 이제 그 왜 어머니 그 미용실 가서 찍었던 그 영상이 있어요.
음, 음, 음.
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어머니가 나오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항상 어머니가 등장을 하시는데 이번 콘서트에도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오셨어요?
그거는 깜짝 등장.
등장해요.
아,
거기까지만. 깜짝 등장.
거기까지만.
<laughs>
거기까지만. 우리 누가 알면 우리 콘서트 관계자인 줄?
아,
관계자인 줄.
진짜 너무 재밌었겠다. 더 끼지 마세요. 너무 이제 그만큼이면 돼요.
어,
너무 균형이 안 맞는데? 아,
제가 이거를 일부러 조금 길게 빼드렸거든요.
이건 어떻게 해요? 끼워요?
이제 아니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그거는 누름볼이라고 하는 건데 되게 작은 동그란 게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랑
와, 전 성급한 스타일이었군요. 프렌치 스타일이 아니라. 네.
고리가 이렇게 필요해요. 요렇게. 이게 1번이에요.
1번.
네. 그리고 되게 조그만 애가 하나 있거든요.
네.
이렇게 생긴 애.
네.
얘가 2번이에요.
네. 1번, 2번.
네. 그거를 순서대로 끼시는데 1번에 가운데 보시면 동그라미가 있어요.
네. 네.
그죠?
네.
요렇게 끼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 가운데 통과를 하는, 요 가운데 있는 쪽, 여기다 끼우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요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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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다가 통과시키시면 돼요.
네.
그리고 줄을 잡고 그 아까 엄청 동그란, 엄청 작은 이 동그라미 있죠?
다행입니다. 음. 네. 얘를 또 가운데 껴요?
얘를 또 통과시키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장이 등장합니다. 최초로 연장을 쓰실 건데 요
연장. 눌러요?
두 번째 잡은 거 있죠? 두 번째 잡은
네.
난 못하겠네.
거를 누르세요. 꽉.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납작해질 거예요.
두 번째 들어간 걸 눌러요?
네, 두 번째 볼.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줄을 쥐어잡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렇게 꽉 눌러서.
네, 그래서 얘를 꽉 이렇게 점프시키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가위가 어딨지?
거기요.
가위로 요 끝을 자르세요.
음. 오!
누르시면
오!
끝에가 지금 완성된 거예요. 쉽죠?
네.
요 끝을 똑같이 해보세요.
네.
<laughs>
할 수 있을까?
네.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어요. 요 누름볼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사실 누름볼이라고 부르는데 요 조그만 동그란 거를 요 안에 지금 누름볼이 있어요.
응.
이렇게 끝을 쥐고 누름볼을 요 사이로 넣어서 펜치를 넣어서 여기서 꽉 누르세요.
아, 그래야지 저게 안 움직이니까.
그쵸. 그래야 길이가 딱 맞게 되겠죠.
호호.
됐다.
여기를.
별도 하나 껴줄까?
자꾸 뭘 넣어. 그죠?
별.
괜찮은데?
예쁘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짠.
꼬마 뚱땡인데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굿을 펼쳐놓고 했는데도 이렇게 다 다르죠. 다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고리를 거시면 돼요.
네.
요거를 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링 있죠?
네.
링을 여기다가 대고 틀면 공간이 생겨요.
벌어지는군요.
그쵸?
네.
여기에 요거 고리 하나, 개고리 하나, 저거 끝에 하나 요렇게 엮으실 거예요. 요거 하실 때는 오링을 너무 많이 열지 마세요. 왜냐하면 잘못하면은
부러지잖아요.
네, 부러져요. 이렇게 잘 아무려만 주면 끝나요.
오, 완성,
너무 쉽죠?
오.
완성.
요거는 이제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아, 짜잔.
한번 껴보세요.
요렇게.
앞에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 되는 파츠나 비즈는 위쪽에다가 끼세요. 이쪽 끝쪽에다가.
이렇게.
아하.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스크줄 만들기도 마쳤습니다. 영웅님과 함께하는 마스크줄 3종 세트 완성!
아, 너무 예뻐요.